자, 그러면 마지막 셀프체크 문제를 풀어보면서 어, 최종 복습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셀프체크 문제. 자, 오 점 이 절에서 만든 주문 테이블을 이용을 해서 뭐를 하고 싶다? 다음 일부터 오까지의 수행 쿼리를 작성해 달라라는 문제입니다. 자, 우리 앞서서 주문 테이블 이런 거 만들었었죠? 자, 여기서 뭐를 찾아볼 거냐? 자, 다음과 같은 다섯 가지 쿼리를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상품명이 국내산으로 시작하는 주문의 개수를 구하세요. 자, 요게 국내산으로 시작하는 걸 찾아달래요. 자, 그러면요, 주석부터 달아놓고 시작을 하죠. 자, 이름이 국내산으로 시작하는 주문의 개수를 찾으면 됩니다. 자, 뭐 어떻게 찾죠? from절에서 orders 테이블을 가져오는데 거기서 where를 통해서 국내산이라는 문자를 찾아야 되니까 어떻게 한다? name에서 like를 써서요. 국내산으로 시작하는 거죠. 국내산 해가지고 여기다가 뒤에 뭐가 있거나 없거나 퍼센트를 넣으면 이렇게 해서 시작하는 대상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주문을 뿅 가져오면 국내산으로 시작하는 두 개가 나왔고요. 이거의 개수를 추출하는 거니까 카운트 함수로 이렇게 집계를 해주면 됩니다. 뿅. 자, 국내산으로 시작하는 주문의 개수는 두 개입니다. 자, 그럼 두 번째 문제. 주문 수량이 두 개에서 네 개인 상품의 평균 가격을 구하세요. 주문 수량이 두 개에서 네 개인 걸 찾고 거기에 대해서 평균 가격을 구하면 되겠죠. 그러면은 이렇게 주석을 달아 놓고요. 작성을 합니다. 어디서? orders 테이블에서 찾아올 건데 where 해가지고요. 주문 수량, 즉 quantity가 두 개에서 네 개 사이인 제 상품이랬어요. 그러면은 between 해가지고 이 and 사 해서 대상을 먼저 가져와 볼게요. select 별 해가지고 실행을 뿅 해주면 주문 수량이 두 개에서 네 개 사이인 것들이 다 나왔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상품의 평균 가격을 구하면 되니까요. 여기서 어떻게 한다? avg 집계 함수를 쓰고요. 여기서 price를 넣어주시면 상품의 평균 가격이 나오게 됩니다. 자, 보죠. 뿅. 상품의 평균 가격 얼마? 육천칠백구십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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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 되겠습니다. 자, 그럼 삼 번. 십일월의 주문 중에서 시월 이십 일 이후에 들어온 주문의 개수를 구해달래요. 오케이. 자, 이거 어떻게 하면 되죠? 자, from절에서 orders에서 가져오는데 where 해가지고요. created at 여기서 어떻게 한다? 일단 십일월인 거부터 찾아보자고요. 얘를 감싸서 month를 추출해서 얘가 십 일이면은 십일월인 것들이 모두 나오겠죠. 이렇게 해서 십일월의 것들을 다 뽑아 보는데 자, 여기 보면은 이십 일 이전 것들이 나오고 있어요. 근데 문제에서는 이십 일 이후 것들을 가져다 달라고 했으니까 and 조건을 주시고요. month에다가 created at이, 아니, month가 아니죠. 날짜로 이십 일 이후인 걸 찾아야 되니까요. day 해가지고요. 이게 뭐보다 커야 된다? 이십보다 커야 된다. 자, 즉 다시 말해서 여기는 십일월 달이면서 동시에 이십 일 이후인 것들을 찾아오라는 거예요. 볼게요. 뿅.
자, 어떻게 됩니까? 십일월 달이면서 이십 일 이후의 주문들만 잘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 주문의 개수 우리가 눈으로 보면 두 개지만 정확히 카운트 함수를 쓰면 두 개인 걸 이렇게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사 번 상품명의 부피 단위가 밀리리터 또는 리터가 포함된 주문을 모두 조회하세요 라는 내용입니다. 자, 어떻게 풀면 될까요? 자, 주석 작성하고요. from절에서 orders에서 찾아올 건데 where 해가지고 상품명에서 부피 단위가 포함된 걸 찾는 거니까 name column에서요. like를 통해서 뭐를 찾겠다? 밀리리터가 포함된 대상을 찾는 겁니다. 일단 밀리리터만 한번 찾아보죠. select 별 해가지고 밀리리터가 포함된 것들을 뽑아오면 요거 두 개가 나오는데요. 자, 밀리리터만 있는 게 아니라 리터가 포함된 것도 찾아달라고 했죠. 자, 그럼 어떻게 한다? or 또는 뭐가 포함된 거? 리터가 포함된 거를 뽑아 보겠습니다. 뿅. 자, 그럼 이거 두 개 이렇게 나왔네요. 이거 두 개 맞나요? 이거 올리브 오일도 있는 걸로 내가 기억하는데 아닌가? select 별 from orders 일단 한번 다시 한번 보죠. 여기 보면은요, 리터가 올리브 오일이 요게 저게 왜 안 나올까요? 아, 아 제가 실수했군요. 여기다가 name을 쓰고요. like를 요렇게 써줘야 됩니다. <laughs> 요거, 요거를 제가 빼먹었군요. 요렇게 해서 필터링 하는 거고요. 마찬가지로 여기가 요렇게 넣어줘야 같이 나오는 거예요. 자, 다시 한번 보죠. 뿅. 자, 어떻게 됩니까? 올리브 오일 일 리터도 추가가 되어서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 오 번 시월과 십이월에 들어온 주문의 개수를 구해달라고 합니다. 십일월은 포함하지 않는 걸로 구해달래요. 자, 그럼 어떻게 하면 될까요? 자, 일단 주석부터 달아놓고요. from절에서 orders를 찾아오는데 필터링 조건을 created at 주문 시각과 관련된 거를 찾아오는데 어디 어디에 포함된 거? month가 즉 해당 월이 어디에 포함되어 있다? in 해가지고 십과 십이에 포함된 것만 가져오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정말 그럴까요? 뿅. 자, 어떻게 됩니까? 시월 달에 있는 것과 십이월 달에 주문된 내용만 잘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개수를 원하는 거였으니까요. 이거를 카운트로 개수를 세주시면 뿅 됩니다. 쉽죠?